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원래 제가 하고자 했던 계획은 천부경 마지막 구절 일종 무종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문맥상의 해석보다도 아주 <laughs> 재밌는 사연이 하나 와가지고 그 영혼의 성장 그리고 죽음, 여기에 대해서는 한번 제가 이 특별히 강의를 한번 해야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천부경 마지막 구절은 내일 하도록 하고 오늘 급한 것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합니다. 마침 오늘 박정희 대통령 서거 42주년이고 더불어서 노태우 대통령도 오늘 또 돌아가셨네요. 이 두 사람의 죽음, 시차는 있지만 영혼의 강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로 합치게 될 겁니다. 아마 두 영혼이. 그리고 이 삶을 몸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이 원했던 그 삶을 위해서 또 나가려고 하는 한 사람의 대통령, 들어오고 싶어하는 한 사람의 대통령, 그 둘이가 또 만났죠. 근데 이 인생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 하고 싶은 걸 하고 죽는 죽음, 그리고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죽는 죽음, 둘 다 그 영과 혼의 작용이 어떻게 저쪽 세상에서 펼쳐지는가를 도의 법칙에 따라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참고로 제가 득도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물어봤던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영혼은 끝까지 불멸하는가? 죽은 다음은 어떻게 되고 죽음이 무엇인가? 이게 생로병사 중에 그 죽음을 알면은 탄생도 같이 알게 됐기에 그 의문이 완전히 풀렸거든요. 그 사실을 제가 한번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저한테 오늘 문자를 보내신 17살의 학생이 제가 앞전에 설명했던 죽음에 관한 내용을 자기 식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상당히 오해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지금부터 제대로 된 영혼의 성장과 죽음이 갖는 의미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이걸 알려면 먼저 내 삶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제1강 도란 무엇인가 라고 강의했을 때 그 답은 도는 잘 죽기 위해서 닦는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더랬습니다. 이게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 시간 개념, 즉 시간, 그리고 세월, 나이, 이거 한꺼풀 딱 벗기고 들어가는 마음의 영역에 들어가 보면은 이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이란 개념과 혼이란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하고 한 말씀을 드려보죠. 이게 딱히 구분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몸 그리고 영혼 두 가지로 구분하니까 몸을 버리고 나면 영혼만 남는다라고 하다 보니 그냥 영혼은 보이지 않는 저쪽 무슨 그 의식의 세계 이쪽으로 잘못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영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절대의 세계입니다. 내가 나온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창조를 할 수 있는 모든 에너지의 본질 자리입니다. 그리고 혼은 말이죠. 거기에 무의식의 영역에서 생각과 감정이라는 요소가 포함된 것을 혼이라고 합니다. 영을 맑은 강물로 본다면은 혼을 색깔 있는 잉크라고 보면 되죠. 근데 이게 색깔 있는 잉크가 물속에 녹아버리면은 어느 것이 영이고 어느 것이 혼이고 한지 개념이 잘 없어지기 때문에 그 두 개를 물든 물을 한마디로 영혼이라고 하고, 거기서 색깔을 갖다가 뽑아내 버리면은 맑고 순수한 그 상태를 우리가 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죽음을 알려면 제가 삶을 먼저 알아라고 한 것은 이 삶이란 과정을 통해 가지고 내 이 불평, 불안, 분노, 짜증 이런 저급한 에너지가 검은 잉크색이 돼 가지고 영혼을 검게 물들입니다. 그것이 저쪽 세상에 넘어가게 되면은 검은 상태 그대로 남아가지고 다시 사람 몸을 탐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탐하는 그 의식의 에너지는 직접 몸을 못 가지기 때문에 몸을 가진 사람에게 달려 들어가 가지고 자기 스스로를 한을 풀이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우리는 그걸 귀신이라 그러거든요.
그는 어떤 귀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그렇게 이제 우리 정신세계의 조종으로 추앙받고 있는 단군도 말이죠. 자기 자신의 수행을 했다 하더라도 자기 후손들이 힘들게 살아가고 어렵게 살아가는 걸 보기 힘드니까 다른 몸을 통해서 자기의 도를 많이 깨우쳐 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것도 단군의 귀신이거든요. 단지 이제 나는 이것만 남겨놓고 내 갈 길을 제대로 간다 하고 벗어나 버리면은 그 영이라고 하는 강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죽음을 이해하려면은 현생의 삶을 먼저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 문자를 주신 이 학생이 가난하게 살면서 삶 자체에 꿈도 없고 하니까 자살을 많이 생각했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특강하는 겁니다. 근데 학생, 이제 겨우 17살인데 앞으로 짱짱하게 남은 인생을 영혼의 성장을 목표로 두지 아니하고 단지 몸 하나만의 힘든 상태를 생각해가지고 미래가 바라보이지 않다고 해가지고 몸을 버리게 되면은 우리가 영혼이라고 하는 중에 혼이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하느냐면은 엄청나게 검은 색깔로 바뀌어서 영 자체를 검게 물들여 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땅에 살기 힘들기 때문에 나는 죽음 이후에 다른 생을 원해서 태어난다 하는 것이 그 한은 절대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특히 자살한 영혼은 환생 자체가 힘들어요. 왜? 내가 환생을 지난번에 한번 환생을 설명할 때 이 땅에 이루지 못한 한을 풀이하기 위해 가지고 내가 다른 몸을 택한다 그랬듯이, 그 이 땅에 하지 못한 한은 그 한을 쌓아가는 그 과정이 자연사기까지 과정에 늙어서 병들 때까지 그런 식으로 끝없이 일러가는 그 한이 차곡차곡 쌓이고 그 한풀이를 하기 위해 이 땅에 환생을 하는 것이지, 이 풀이하기도 전에 내 영적 에너지를 먼저 사용을 해가지고 몸을 버리는 데 쓴다. 소위 말하는 자살을 한다 그러면은 내 영혼은 저쪽 세상에 가서도, 우리는 통상 이걸 정보계 또는 신명계라고 이름 붙였는데 무의식의 영역이거든. 이게 무의식의 영역에서 본인은 자살 행위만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요. 제가 무당짓은 하지 않는데 가끔 이렇게 영빨이 받아가지고 터질 때가 오후 한 5시에서 7시 그래서 한 번씩 터집니다. 그때 되면 저쪽 세상과 한번 접속을 해보거든요.
제일 불쌍한 영혼이 자살자의 영혼입니다. 다시 환생이 불가능합니다. 내가 보니까 이 친구 떨어져 죽어가지고 투신을 해가지고 갔습니다. 여고 3학년짜리 학생이었는데, 근데 제가 연표를 갖다가 이때는 그 영적 에너지 연파를 계속 쏘아주거든요. 환생을 하라고. 근데 얼마나 자기 자신을 블로킹을 많이 하는지. 이거 하나님도 이 블로킹한 하나님의 분신이 그 영혼이기 때문에 연파를 쏘아줘도 튕겨 나옵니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아니야, 나는 죽어야 돼. 방금 떨어졌는데 또 올라가서 또 떨어지고, 정신 들면 또 올라가 또 떨어지고, 가만히 보니까 순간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마 보통 사람은 한풀이를 하기 위해 몸 받는 영적 에너지를 가지만 이 친구는 몸 받기 전에 끊임없이 꿈속에서 자기 자살 행위만 반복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불쌍한 영혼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런 강의를 하게 되면 주로 묻습니다. 일본 가미카제 특공대는 어떻게 됐냐고, 똑같은 자살했는데 그들도 자살 반복하냐고. 인간의 의식이 우리가 신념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이 얼마나 의식 에너지를 단단하고 굳게 만드느냐 하면은, 가미카제 특공대가 비행기로 폭파시킬 때 자기 자신은 나라를 위하고 천황을 위하고 그리고 죽어서 신이 된다는 이 믿음으로 박습니다. 근데 신이 되기는 됐죠. 왜? 귀신이 돼가지고 눈 뜨고 깨어나면 자기는 다시 또 조종합니다. 그리고 다시 또 밑을 쳐다보며 미군 군함들을 찾아가지고 또 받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은 퍼뜩 사라진데 또 눈 뜹니다. 이렇게 보면 또 받고. 똑같습니다. 어떤 자살이든지 자살자의 영혼은 그 자살 행위를 지속적으로 반복을 합니다. 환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의식 에너지가 죽어야 돼야 하는 그 순간의 의식이 가장 강한 의식이거든요. 이게 우리 지난번에 도담을 나누다가 그 의식의 영역이 잘 모르겠다 그럴 때 제가 그 이야기 한번 했습니다. 우리 게이 오늘 레즈비안 아느냐고. 이 친구들이 죽을 때 말이죠.
여자의 몸을 가지고 있다가 죽을 때 가장 큰 한을 내가 남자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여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서럽게 살다가 인생을 살다가 죽는 건 하고 같단 말이죠. 그럼 물론 자기는 영적 에너지 차원에서는 엄청나게 남자가 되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저쪽 정복에, 즉 신명계의 영역에서 헤맵니다. 그러다가 후손의 몸을 받아가지고 자기 주파수와 의식의 주파수와 동조하는 후손의 몸을 받아가지고 이 땅에 다시 태어나게 되면은 길게 이어져 내려오는 영적 에너지의 속성은 여성성인데 몸 껍데기는 남성성이죠. 그럼 점점 점점 자라고 자랄수록 정체성이 헷갈려 가지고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남자의 몸을 가졌을 때 여성성이 돼가지고 게이가 되고, 여자의 몸을 갖고 있었을 때 남성성을 갖고 있어가지고 레즈비언이 되는 겁니다. 그럼 전생에 하늘 동안 이 땅에 하나 하는데 나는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어 하고 죽는다면은, 자살을 하면은 부자로 태어날 수 있을까요? 하는 게 이 학생의 질문입니다. 천만에. 그 정도 하는 한이 아닙니다. 그거 도망가는 겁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게 두 가지 F거든요. 파이트를 하느냐 플라이트를 하느냐입니다. 파이트는 인생을 정말 도전과 응전을 통해 가지고 어떤 힘든 것도 경험해 나가고서 겪어나가는 파이트를 하면은 영혼은 당정이 껍데기를 단계별로 성장을 합니다. 이게 한풀이가 되는 겁니다. 근데 플라이트라는 건 도망가는 거거든요. 날아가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 자살의 전형적인 형태가 플라이트인데, 플라이트 하는 영혼은 말이죠, 푹 꺼져가지고 환생도 불가능하고 끊임없이 플라이트만 합니다. 이게 뭐냐? 인생은 몸을 가지고 있으면 파이트를 해야 됩니다. 어떤 도전이 오더라도 부대치고 싸우고 부대치고 싸우는 겁니다. 조건 자체가 부모의 조건이 안 좋아가지고 나는 가난하게 산다. 당신은 가난의 삶을 경험을 해보기 위해서, 그전에는 아주 부자로 살았기 때문에 가난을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가난한 부모를 당신의 영혼이 선택했을 뿐입니다. 당신은 그 경험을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나왔거든요. 그 가난은 경험하는 그 자체로 엄청난 영혼의 성장이 되는 겁니다. 부모 탓하지 마세요. 당신 자신이 그 부모를 선택을 했거든요.
제가 박정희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고 박정희 사후세계도요. 이 양반 지금도 아직 총 차고 군인이라고 자꾸 댕깁니다. 노태우는 이제 방금 갔기 때문에 제가 아무 어떤 영빨 한 받을 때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할게요. 둘 다 저하고 인연이 좀 많아가지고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급한 게 저한테 문자 준 자살을 생각한 이 학생이 받아들인 죽음의 저쪽 세상을 너무 자기 식대로만 받아들였기에 그 원리를 제대로 설명하는 게 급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양 학생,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은 전화를 한번 주세요. 문자만 보내지 마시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